도요새 친구들 안녕! 신나는 영어학습 짝꿍 도디야. 오늘 도요새 친구들과 함께 보려고 내가 뭔가를 준비했는데 그게 뭐게? 바로 스마트 단어 상자야. 스마트 단어 상자를 재미있게 공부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줄 테니 날 따라서 함께 해봐. 스마트 단어 상자는 영어 단어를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 있는 교재야. 스마트 단어 상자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첫 번째로 스마트 단어 카드부터 소개해 볼게. 스마트 단어 카드 나와라, 엽! 영어 단어의 발음이 궁금할 때는 영어 단어를 눌러보거나
Bear,
그림을 스마트펜으로 꾹 눌러보는 거야.
bear.
스마트펜이 그려진 회색 버튼을 누르면 영어 단어의 우리말 해석을 알려줘. 단어 카드로 영어 단어를 하나씩 살펴보았다면 이제 사고력 확장 카드를 학습할 차례야. 사고력 확장 카드 나와라, 얍! 사고력 확장 카드는 공통적인 주제와 연결된 단어들을 한눈에 모아서 보는 카드야. 맨 위에 있는 버튼을 스마트펜으로 누르면 동그라미에 있는 그림 속 단어들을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나와. 여기서는 어떤 단어가 나올까? 사자와 곰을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지?
Animal.
맞아! 애니멀, 동물이지. 그 다음으로 청록색 동그라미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봐. 곰과 사자처럼 동물과 관련된 다른 다양한 단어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 단어 카드, 사고력 확장 카드로 단어를 확실하게 익혔다고? 그렇다면 정말 잘 알고 있는지 큐노트로 테스트를 해볼까? 큐노트 나와라, 엽! 큐노트로는 단어 문제를 풀며 실력을 점검할 수 있지. 풀이 방법을 가르쳐 줄게. 먼저 스마트펜으로 Q라고 적혀있는 문제 버튼을 눌러봐.
Lamp.
패드를 통해 문제를 확인할 수 있지? 그럼 문제의 정답을 교재에 있는 보기 중에서 찾아 스마트펜으로 꾹 누르는 거야.
단어 카드와 사고력 확장 카드로 영어 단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큐노트로 실력 점검까지. 이렇게 매일매일 성실히 공부한다면 내가 알고 있는 영어 단어가 아주 아주 많아지겠지? 그럼 이제 나를 따라 너희들도 재밌게 공부해봐. 도요새 친구들, 안녕!